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신약성경 이백삼십오 면입니다. 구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 저, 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고 여러분들이 읽겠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면하여
말하되 형제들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항구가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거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더욱 쫓겨나 마음을 졸어 벨릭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벨릭스의 그레데 항해가 한쪽은 순하늘 한쪽은 서복을 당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세월 가운데서 유라굴로라는 강풍이 크게 일어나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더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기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휘둘러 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풍랑이 크게 생기며 구원의 염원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숨지 아무 손상이 없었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이 두려워하지 말라.
<clears throat>
너가 다 와서 해야겠고 또 하나님께로 너와 함께 행하는 자는 다 네게 주셨다 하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늘 제목, 오늘 설교의 말씀의 제목은 삶의 위기에 직면하여라는 제목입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삶의 위기가 찾아오기 마련이지요. 성경에서는 인생에 닥치는 위기를 크게 세 가지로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 자신이 스스로 불러온 위기가 있습니다. 사사 삼손이 그 좋은 예로, 삼손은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된 자로 지켜야 할 법을 어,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어떻게 했습니까? 지켜야 될 법을 어겼고 그로 인해서 자신 스스로가 위기를 자초했죠. 다윗 역시 자신의 죄악, 이를테면 밧세바와의 간음과 그리고 인구를 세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옮기고 인구를 계수해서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의한 위기입니다. 제자들이 게네사렛을 향해서 갈릴리 호수를 한밤중에 항해해 나아갈 때 일어난 폭풍과 또 오라비 나사로의 죽음에 직면해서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에게 닥쳤던 위기 같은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위기가 되겠지요. 세 번째는 다른 사람에 의한 위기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었다가 감옥에 갇혔던 바울과 실라가 당면했던 위기입니다. 이러한 위기 가운데 특히 자신의 죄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나 하나님의 뜻에 의한 위기를 만났을 경우 참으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믿음이 깊은 사람에게는 고난이나 위기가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에게 인생의 위기가 닥치면 이상한 눈길로 바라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위기는 당연히 닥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위기를 어떻게 담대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죄수의 몸으로 이제 로마행 배를 타게 하십니다. 바울은 항상 로마에서 복음 증거하기를 학수고대했어요. 그런데 생애 말기에서야 그것도 죄수의 몸으로 겨우 로마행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미 겨울, 겨울 풍랑이 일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머물고 있는 미항에서 겨울을 나고 출발을 하자 제안합니다. 왜냐하면 겨울 지중해에는 큰 태풍들이 갑자기 일어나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선장과 선주, 선원들은 그레데 항구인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보내자 주장합니다. 그 배를 주관하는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배 주인의 말을 더 신뢰했습니다. 때마침 불어오는 남풍을 타고 배는 순조롭게 출항을 시작했어요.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해서 배는 어떻게 됩니까? 강풍을 만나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 배가 파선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우리가 한번 찾아봅시다. 첫 번째, 이들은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이에요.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주와 선장의 말을 따랐습니다. 우리가 종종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은 잘못된 전문가의 말을 듣기 때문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부장은 다수결을 택했어요. 그리고 냉철한 분석을 하기보다는 상황의 흐름에 만족했습니다. 십삼 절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라고 하는 말이 그 사실을 바로 뒷받침해 주고 있어요. 세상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이 결정이 전혀 잘못된 것이 없다. 모든 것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이다. 오랜 경험과 기술을 소유한 선장과 선주의 말, 많은 항해 경험을 갖고 있는 선원들의 지지, 거기에다가 목적지 방향으로 불고 있는 남풍, 모든 여건이 순풍에 돛단 듯 척척 들어맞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가장 중요한 본질, 즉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인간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 그 권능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세상 방법으로 일을 추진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은 올바르지 않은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지요. 두 번째, 이들의 위기에 대처하는 방법도 옳지 못했어요. 자신들의 계획이 잘 추진되는 듯 보일 때 바로 그때 위기는 소리 소문 없이 들이닥칩니다. 순식간에 배가 광풍 속으로 휘말려 들어갔어요. 선원들은 배가 밀려 바람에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갈 수밖에 없었다 성경은 전합니다. 당시엔 나침반이 없기 때문에 별을 보고 항해를 해야 되는데 그마저도 폭풍으로 인해서 별마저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이들은 어쩔 수 없이 바람에 떠밀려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생의 위기가 닥칠 때 많은 사람들은 삶의 방향도 목표도 잃어버리고 세상 흐름에 몸을 맡겨버려요. 자신을 감싸고 있는 상황 탓을 하면서 그렇게 세상 흐름에 맡겨버립니다. 사태나 시대나 환경의 흐름을 역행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물결이 흘러가는 대로 맡기는 것에서 끝나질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됩니까? 서서히 포기하게 됩니다. 본문 십팔 절로 십구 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씩 포기하게 되죠. 짐을 버리고 배의 기구들을 버리고 생명줄이었던 음식물마저 버립니다. 사람들은 위기를 당하면 일차적인 충동을 받게 돼 있어요. 지금 당장 죽을 판인데 이런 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나 그러면서 모든 것을 내버리고 싶은 충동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치 있는 것들을 내다 버려요. 내일 모레 필요한 것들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는데 그것을 잘 보유하고 소유하고 있어야 그날을 우리가 대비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포기가 드는 순간 어떻게 합니까? 다 싹 다 갖다 버리게 되지요. 꿈도 포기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단절해버리고 지금까지 쌓아왔던 가치관들도 다 던져버립니다. 그런데 그 결말은 뭡니까? 절망뿐이라는 말이. 이십 절에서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그랬어요. 뭐까지 없어졌다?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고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십사 일 동안 지중해를 떠다니던 조그만 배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소망까지 포기한 채 절망의 늪에 빠져버렸습니다. 이것은 결코 위기에 대처하는 방법이 아니지요. 절대 다수의 절망에도 불구하고 유일한 한 사람의 담대함이 지금 있었을 뿐입니다. 둘째, 파손 중에도 생명을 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모두가 절망해서 주저앉아 있을 때 죄수의 몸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두려움의 기색도 하나 없이 확신에 찬 담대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삶의 모든 상황이 잘 풀려가고 기도가 응답되고 건강하고 수입이 많을 때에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고난이 있고 삶의 위기가 닥칠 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이런 위기관리 능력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상생활을 통해서 서서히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급작스럽게 갑자기 믿음이 자라는 사람들은 위기관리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사도 바울의 담대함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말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사실이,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 황제인 가이사 앞에 세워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기 위해 지금 바울을 어디로? 로마로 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행하실 계획을 이루시기까지 결코 생명의 해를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대해 특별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죠. 그리고 그 뜻하신 것을 어떻게 하십니까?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목적의식을 가져야만 하겠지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자신이 가야 할 목표점을 분명하게 했어요. 그리고 바울의 담대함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 있는 믿음으로부터 비롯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진짜 믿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바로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복의 말씀이든 저주의 말씀이든 심판의 말씀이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인생의 위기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의 자녀를 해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붙잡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모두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분명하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릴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이 말씀을 내 심령 안에 온전히 담고 있는 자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능력을 힘 있는 자예요. 제가 삶의 위기에 직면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오직 말씀 안에 거하고 기도에 힘써야 위기를 극복할 길이 열린다는 사실을 여러분의 믿음으로 꼭 고백하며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또 내일도 변함없으신 동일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분의 입에서 나온 말씀은 하나도 헛된 말씀이 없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약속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 말씀에 의지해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 안에서 오직 기도할 뿐입니다. 어둠이 지나면 새벽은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평안하다고, 오늘 좋다고 내일도 그럴 것이다 착각하지 마시고 모든 것이 훤히 드러나는 밝은 날에 부끄럽지 않도록 깨어 준비해야만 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앞에 언젠가 다 서게 되는데 정말 부끄러운 사람들이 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만큼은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겐 어떠한 위기가 닥쳐도 결코 두렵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삶의 위기에 직면해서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진리의 삶과 믿음의 승리를 다 이루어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